뭐야, 차경쟁 있다. 내가 제일 빠를 듯? 아닌가?
야, 야, 이 개새끼들아, 일로 와봐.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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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나와, 나와, 나와. 아, 칠 수 있었는데, 10년아.
아, 쳐. 그냥 치지.
아, 뒤에 1평 들어갔다. 야, 총 먹었다, 총 먹었다. 타, 타, 타.
어, 뭐해?
아, 나오자. 어, 진짜.
아, 그냥 치지, 같이.
너가 죽었잖아, 백터한테. 확킬 찍혔잖아, 니가 그러면.
확킬 찍고 차라리 블루칩 먹고 하는 게 나았지.
아, 이 새끼 진짜 센스가 너무 없으시다.
그니까 진짜 센스 왜 이렇게 없냐? 그냥 치지.
아, 진짜 센스가 너무 없으시다, 진짜로.
와, 블루칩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너무하신다, 너무하셔.
아니, 나 그냥 확킬 같이 찍은 다음에 그냥 블루칩 먹고 하지.
살이 타지, 그냥, 그럴 거 뭐. 어. 여기 1번 총소리 나는데?
잡아. 음.
같이 안 가지고 혼자 보낸다고?
많아봤자 두 명인데 뭐. 왜 1번 싸우러 가는 거야?
어, 살짝 와봤어, 그냥 살짝. 나 차 소리 내지 말아줘. 얘들 어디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핑에 있다. 1번을 박아버릴래?
어,
가자.
약만 좀 먹고 가도 될까, 약?
아, 나도 약 안 뽑았는데 뭐.
난 약 먹고 갈 거야.
들어와, 이 새끼들아. 응? 내가 그냥 과감하게 양악할게, 그냥. 양악할게. 말 안 돼.
병신.
말 안 돼. 아, 이거 진짜 말 안 돼, 이거는. 어, 아웃카 시작이다. 이렇게 한다고?
아, 개병신 진짜.
응. 병신이 아니고 신고할게, 일단 얘.
아, 지랄 떤다. 지랄 떨어. 아, 야, 저 지랄 떨어 그냥.
아, 신고했어. 핵 잡았다, 하나?
개 염병 쌈바 다 쳐버린다 그냥. 아, 아, 같아, 같아.
핵을 잡았다고. 핵을 잡았다고. 이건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개병신 새끼. 아.
뭐야, 얘네 왜 이렇게 더 빠르지?
내가 제일 빠른데 지금?
아니, 내 오른쪽에 얘 개빠른데, 그냥?
나 진짜 빠른데?
나 1층으로 도망 좀 갈게.
아니 나 진짜 1등이다. 기다려봐. 다 잡아줄게 개새끼들.
응, 죽었어.
응, 병신.
이게 존버가 좀 많다.
개병신.
그게 아니라, 임마. 어?
조용히 해봐. 싹하지 마. 아, 근데 개병신이 좀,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예? 모르니까.
아, 좀 같이 좀 살아있어라, 제발.
아, 뭐야, 내가 72딜 넣었네. 빵들 새끼가 말이 많아.
개병신이. 어, 비상호출 있다. 너 일로 와.
야, 나 뭐가 없다니까, 지금. 여기 파밍 쓰레기라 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 일로 와가지고 좀 파밍하고 좀 뭐야, 그 약간 좀 여유롭게 가자고.
우리 차 타자.
아, 여기 있다니까, 새끼야.
아니, 비상주 말고 차 타자고.
왜?
원 가깝잖아.
아, 나 말 존내게 많네, 개새끼가.
아니, 오더 내가 조금만 지어 가질게.
그리고 미션 있으면 일단 재밌을 것 같아. 아니, 뭐야. 아, 아니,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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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너 뭐해?
아니, 뭐야. 아, 아니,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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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살, 오살, 오살. 아니, 좀, 빨리, 빨리.
아, 개씨 폐급 새끼 그냥.
아, 진짜 오살, 진짜 오살, 빨리.
아, 가고 있어.
아야,
아, 너무 개패급인데, 그냥?
아, 아니, 모래바람 온다고. 아, 빨리.
아니, 여기서 어떻게 하면 추락사를 할 수 있지?
아니, 빨리, 빨리. 아니, 빨리. 어, 제발. 아니, 어, 진짜.
와, 너 진짜 안 되겠다.
어, 이제 미치겠네, 진짜.
그냥 개패급이 따로 없네. 바로 양학할게.
아, 말만 좀 하지 말고.
일반 배그는 쉬워. 경쟁이 아니라 가지고.
니랑 일반 배그 하면서 내가 치킨 먹은 적이 한 번도 없긴 해.
뭐 어제도 먹여줬고, 엊그제도 먹여줬고.
어제 너랑 안 했고.
봐봐, 이렇게 고젠 먹으러 오잖아. 센스 있게. 센스 없는 거 봐, 그냥. 가면 없니? 내려봐. 이렇게 하면 창문 커서 많이 맞는단 말이야. 응? 이렇게. 뭐 지금 비상호출 안 챙겨놨지?
안 챙겼지. 개병신.
와, 나 답대가리가 없다. 답대가리가 없어, 진짜로. 와, 와, 개병신. 와, 나 진짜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 와, 이 미친 새끼야. 어떻게 가라고, 여기서. 어? 야, 이 개병신아.
아, 방송 생각하는 거 봐라.
야,
많이 웃으셨죠?
야, 이 미친 새끼야.
웃음 주잖아, 나는.
와,
나는 웃음 주잖아.
어쩌라는 거야, 여기서. 어?
어?
이 개미친 새끼가 진짜.
아, 나는 웃음 주잖아.
아이, 좆돼버렸네, 진짜.
아, 해봐. 응, 해봐, 한번.
거기서
실력 본다.
해봐가 아니라 미친년아.
실력 본다. 이거 니 시야 가리려고. 야, 지금 쏘자. AR로 끌자, 저거. 안 들어. 붙었어? 붙었어?
되겠냐? 응.
링이 나 좆됐다.
아, 아, 아. 아쉽네. 응.
많이 아쉽다, 이거는. 많이 아쉬워.
아니, 씹새끼가.
가자, 가자, 가자.
어디를 자꾸 근데 가져가는 거야?
원 안에 들어가야지.
난 여기가, 난 여기가 좋은데.
가자, 가자, 가자. 피 안 다는 거 봐라.
뭐하냐?
피가 안 달았잖아.
아, 지랄. 아, 개지랄. 아, 이건 진짜 개지랄. 아니, 개병신이 진짜.
여기 세울려 했어. 좋았다.
이건 너한테 맞아야 됐어, 근데.
인정해, 인정해. 그래도 좀 심하잖아, 한 대는.
아니, 존나 싸우네.
우리 팀인데.
개새끼들. 어? 아니, 개새끼들이 존나 싸우잖아. 그럼 잡으러 갈게, 그냥. 아, 내가 못 참겠다. 근데 내 앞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
여기 자리가 안 좋은데 여기서 싸우면 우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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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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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긁어? 긁어?
버스 어디, 버스 어디, 도로?
긁어?
도로?
긁어? 도로 매도, 매도. 긁어?
어, 오면 긁어, 오면 긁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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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존나 때렸어, 진짜로.
나도 개 때렸어.
장난 아니야, 쟤 존나 아플 거야.
근데 이게 왜 안 누워?
이걸 사라? 아니, 이걸 사라?
아니, 피 개튀기지 않았냐?
진짜 이걸 사라?
M4가 쓰레기긴 해, 진짜로. 너무 약해. 보인다. 야, 여기 올린다, 여기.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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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1번 바위.
1번 바위 기절.
1번 봐. 어. 버스야?
어, 버스 같은데? 핑크색 옷이었어. 하나 뛰어 올라간다. 핑. 끝, 끝, 끝. 가서 파밍하자. 파밍하자.
아니, 뭐해? 어? 아니, 뭐,
어? 야야야.
오, 씨. 매그넘 한 발 있는데 안 줄게, 그냥.
기다려봐, 잡을게, 이거.
어딘데?
Ping, ping, ping.
핑 좀 찍어봐. 핑이 없는데?
Ping.
핑이 없는데?
기절, 야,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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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자꾸 미니버스 씨발 핑 찍을래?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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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거. 하나, 둘.
아, 있다, 1번.
확인했어. 끝났어, 끝났어. 옥상 탈게, 이거.
아,
야, 사운드 나잖아. 이거,
집 안에인데, 집 안에?
기다려봐. 폭으로 해야 돼, 이거.
아, 나 포기야.
야, 원 되게 좋은데?
옥상.
잡았어, 잡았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봤어, 봤어. 끝났어, 끝났어.
죽었다.
37번 끝났어. 12번이야, 쟤. 하나 있는 애. 아, 이거 위에 있는데.
아, 보인다. 발가락 보였어.
어디, 어디.
위에, 위에, 위에.
그니까. 위에 끝, 위에 끝, 위에 끝. 잡았어, 잡았어. 깜짝이야. 우리 앞, 폭 터지는 곳 있지?
아, 나 진짜.
발사운드. 야, 얘 필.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저기 있다. 보급 쪽에서 달려온다.
DBS로, DBS로 뚝배기 맞춰 맞았다, 씨. 맞다?
어,
야, 못 간다, 못 간다. 온다, 오른쪽 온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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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뭐야? 볼트 뭐야?
보시네.
보시 아니야. 내가 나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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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있는데?
나 쐈어, 제가.
왜 있냐?
기절.
뭐야?
사플 좀. 내 쪽 있어, 그리고.
가져야 돼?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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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온다, 온다, 온다. 잡아. 오는 거 잡아.
아니, 뒤에서 쐈어. 나무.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세웠어, 아닌데? 안 끝났는데?
아니, 나무 끝났어. 나무는 끝났어.
나무가 쏘잖아, 지금, 새끼야.
다른 애야, 다른 애라고, 다른 애들.
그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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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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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좌우좌우 무빙, 좌우좌우 무빙.
어.
여기까지 할까? 치킨은 다음에 먹여줄게. 응.